하루 한 문제 에이에스엠알 기출조문 모음 이십삼 년도 소방행정법 행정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고시의 방법으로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의무를 부과하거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의 경우도 그 상대방에게 의견 제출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. 정답은 일 번. 고시의 방법으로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의무를 부과하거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은 성질상 의견 제출의 기회를 주어야 하는 상대방을 특정할 수 없다. 구 행정절차법 제이십이 조 제삼 항에 의하여 그 상대방에게 의견 제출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 해석할 것은 아니다. 이 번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전자문서로 송달하는 경우에는 송달받을 자가 지정한 컴퓨터 등에 입력된 때에 도달된 것으로 본다. 삼 번 과세처분에 대한 전심 절차가 모두 끝나고 상고심의 계류 중에 세액 산출 근거의 통지가 있었다고 하여 이로써 과세처분의 하자가 치유되었다고는 볼 수 없다. 사 번 행정청이 허가를 거부하는 처분을 함에 있어 당사자가 그 근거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상당한 이유를 제시하였다면 구체적 조항 및 내용까지 명시하지 않았더라도 그로 말미암아 그 처분이 위법하게 되지는 않는다.